천우희 씨는 어떤 장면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까?
우령하고 같이 자는 영남을 사이에 두고 하는 대화 씬에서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어,
마지막에. 네.
그, 아니 나는데 나는 갑자기 그렇게 방에 확 들어와가지고 난 깜짝 놀랐었어요.
기억이 안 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중간에 그 과정이 없이 그냥 눈빛으로 서로 그래 하다가 그때가 좀 기억에 남는다.
네네.
출연하신 감독님이나 옆에 계속 피리 연습하신 모습을 보신 우리 천우희 씨, 이준 씨는 어떠셨어요? 이렇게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지겨워서 하루 종일 피리 소리 들으니까.
지겨웠어요. <laughs> 아니 사실 선배님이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연습하셨어요. 근데 이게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환청이 들리는 것처럼 안 불고 계시는데도 자꾸 귀에서 맴돌고 그러더라고요. 오랜만에 들으니까 되게 또 익숙해서 좋네요.
또 한동안 안 들으면 또 그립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이준 씨는요? 네, 저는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서 대화 계속해서 볼까요? 자,
<laughs> 그 영화 속에서 정말 인상 깊은 장면이었죠.
뭡니까 이거는? 네. 아, 맞아요.
그 천우희 씨의 온다 손님이 하는 그런 대사가 아직 귓가에 맴도는데요.
<laughs>
이런 그 무당을 연기하기 위해서 실제로 그 점집도 찾아다니시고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근데 그 재밌는 건 그 무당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제가 연기를 하는 게 이제 원래 무당도 아니고 선무당을 연기해야 되잖아요.
선무당이었죠. 네.
선무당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가 많은 표현력을 범위를 좀 넓히기 위해서는 무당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야지만 잘 알아야지 그것들을 배제를 하고 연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점집에 찾아가서 <laughs> 여러 가지 여쭤보기도 하고 자문을 구하고
아, 그래요. 간 김에 점도 좀 보고 그랬나요?
사실 봤죠.
거봐.
<laughs>
영화 흥행도 점치고.
그런 건 묻지 않았어요.
아, 예.
왜냐면 괜히 물어봤다가 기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좀 뭐랄까 계속 그거에 매여 있을까 봐 물어보진 않았어요.
어허. 무섭지는 않았나요? 그 무당을 갖다 계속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본인이 그걸 캐치를 해서 다른 캐릭터를 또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배운다고 해서 배우기 위해서 가서 그런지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란 자료는 다 찾아봤던 것 같고요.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많이 봤죠.
아, 야, 노력 많이 하셨네요. 그럼 끝으로 어느 점집이 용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건 따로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스틸. 손님의 유일한 러브라인이었죠. 17살 나이 차이를 극복한 천우희 씨 그리고 류승룡 씨의 모습이에요.
아, 저 매너 앞에서 찍는.
아, 배너서 야, 다음 스틸 보시죠.
예.
류승룡 씨, 그 천우희 씨, 뭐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그 두 분 참 잘 어울리죠, 그렇죠? 어떠신가요? 천우희 씨와 류승룡 씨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멜로 연기를 함께 하셨는데 그 소감 한마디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어떠셨어요, 선배님?
저는 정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고요. 왜냐하면 그 시대 때는 연락 체계가 전혀 없었어요. 지금은 뭐 문자로도 헤어지고 뭐 인스턴트 사랑도 많고, 하지만 그때는 저 때는 더군다나 그 집배원도 없었고, 그러니까 정말 한번 헤어지면 언제 어떻게 볼지 모르는 그런 우리 부모님 윗세대의 그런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최고의 수위인 그 손잡는 것 그 자체를 저는 그 이상의 멜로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굉장히 설레이고 굉장히 가슴 저릿하게 집중해서 촬영했었던 것 같아요.
과연 <laughs> 저도 그 우령과 이 미숙의 러브 라인이라면, 그 러브 씬이라면 애정씬이 딱 적절한 수위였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뭔가 더 직접적이었으면 그 안타까움이 덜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시대에 적합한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승룡 선배님께서 한번 그래도 멜로인데 적극적인 표현은 한 번 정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면서 이제 감독님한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멜로인데 어필을 했군요.
꿈 장면을 넣죠. 꿈, 우령이 막 꿈꾸는. <laughs> 저기 우령한테는 사실 영남이랑 같이 있는 모습을 보고 가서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이렇게 그리운 그런 것들이 있었고, 또 미숙은 그 저 마을을 탈출하고 싶은, 근데 이제 그 어떤 매개체가 되고 어떤 구원자처럼 그런 느낌들이 다 총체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손만 잡아도 그 당시는 엄청난 거라 그랬는데 이미 발까지 갔어요. 아, 엄청난 발전입니다.
저건 치료해 주는 거죠.
네네.
예.
네. 치료하면서도 느끼겠죠. 자, 그럼 감독님은 그 두 분의 멜로 연기를 만족하십니까?
네네.
점수로 매긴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시고 싶으세요?
제가 많이 두 배우분의 의견이 있음에도 철저히 차단한 것이 좀 후회가 좀 많이 돼서 한 8점 정도 될 것 같고요. 뭐 이건 농담이고 저는 이제 만족하고요. 그게 딱 맞는 정도의 상황이었다고 보고, 만약에 이 정도에서 더 멜로 라인이 더 깊이 들어갔다고 치면 관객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 아픈 아들을 둔 아빠가 거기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여인네한테 너무 적극적인 대시를 하지 않는가라고 관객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1순위는 일단은 아들이고요.
아들이고.
예, 2순위가 이제 미숙이기 때문에 그런 직접적인 것보다는 은근함, 그리고 아까 미숙 씨, 우희 씨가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같이.
<laughs> 미숙 씨라고 했어요. 네.
그럼 그 손님에서 그 가장 고독한 남자죠.
네.
네, 이준 씨는 이 두 분의 러브라인이 부럽지 않으셨어요?
아, 좀 부러웠죠. 저 사실 삼각관계 좀 끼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원래는 제가 뭐 둘이 사랑을 하고 있으면은 뭐 훔쳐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좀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러게요. 뭔가가 좀 나올 줄 알았어요.
네, 저도 그런 마음이 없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질투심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셨구나. 좋습니다. 계속 좌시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시죠. 이준 씨와 연기 뭐 다들 어떠셨는지 다른 배우들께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랑 연기할 때는 전 웃음이 없는 아이인 줄 알았어요. 네. 갖춰야 될 것들을 충분히 갖춘, 그래서 앞으로 행보가 기대가 되는 그런 촉망되는 그런 배우인 것 같습니다. 예, 기대가 많이 돼요.
선배님이 굉장히 많은 칭찬을 해주셨어요.
저희 회사예요.
야, 웃음이 많은 청년이에요.
같은 소속사시죠?
예. 야, 천우희 씨도 한 말씀 하시죠.
네. 전 사실 이준 씨와 붙는 장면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역할로서 나눠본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멀리서 보거나 연기하는 부분을 모니터링이라든지 아니면 영화로서 봤었거든요. 근데 봤는데 평소에 이런 모습이 전혀 아니에요. 너무나 순수하고 맑고 재밌는 친구인데 연기할 때는 너무 180도 달라지니까 그런 모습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네, 넉다운 됐어요. 네.
야, 그러니까 이 쥐에 관련해서 에피소드가 많으실 것 같은데 천우희 씨는 뭐 없었습니까?
저는 쥐도 <laughs> 이준 씨처럼 쥐와 붙는 씬이 한 씬도 없었어요.
<laughs> 무슨 비유예요, 그게?
뭘 하신 거죠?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저는 항상 혼자 있었어요. 그렇게 나무 뒤에 숨어 있다거나. <laughs> 항상 너무 혼자 외롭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사실 쥐와도 촬영을 해보고 싶었는데 저는 그 철창 안에 있는 쥐만 보기만 했죠.
그러고 보니 그러네. 어. 어. 어.
직접적으로 만진다거나 아니면 같이 촬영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네, 안 하길 정말 잘하신 거.
어.
그런가요?
어.
아, 진짜 저는 했는데, 네, 전 잘 때 자다가 눈 뜨면 쥐가 눈앞에 있잖아요.
이준 씨, 네네.
그게 걔가 진짜였어요.
네.
네, 이게 너무 자세히 보니까 그 솜털이나 뭐 정교하게 너무 잘 보여서 예, 무서웠어요.
아. 어. 그 쥐들이 생각보다 커요. 어?
예, 꽤 커요. 약간 좀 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예, 좀 귀여워요.
어.
예, 처음에는 무서운데 예, 시간이 지나면은. 예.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영화를 보고 난 다음이라서 그런지 이 쥐에 대해서 이 미키마우스는 저리 가버리고 좀 무섭다는 생각밖에 지금 안 나요.